시대를 대변하는 보수의 아이콘 윤창중이 쓴 세 권의 책 피정, 2017년 12월, 운명. 도서 구매에 관한 문의는 010-8881-4649, 010-8881-4649, 도서출판 윤창중 칼럼 세상으로 연락주세요.
저 윤창중입니다. 대선이 한 달도 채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참으로 암담하다. 보수 우파로서는 정말 참담한 시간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명색이 보수 우파라고 할 수 있는 후보들이 다 합해봐야, 그 지지도를 다 합해봐야 10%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여론조사는 절대 맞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보수 우파 후보들이 맥을 못 추고 있는 여론조사라는 것을 보도하는 대한민국 쓰레기 언론들, 정말 신이 났습니다. 대한민국 언론은 조선일보에서부터 한겨레에 이르기까지 박근혜 대통령 사태에 못지않게 똘똘 뭉쳐서 이번 대선을 문재인 안철수 양자 구도로 굳혀버려가지고 어느 쪽으로 정권이 가든 기필코 좌파 정권을 탄생하게 만들겠다는 의도를 그대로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보수 우파들이 그 어느 대선 때보다 중량급 선수가 나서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은 물러났지만 박근혜 대통령은 군계 일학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언론은 박근혜 대통령 사태의 연속성상에서 일제히 문재인 안철수의 초점을 맞추는데 안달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수 우파는 정권 재창출이 어려울 것이라는 비관적 전망, 또 한편으로는 보수 우파가 산산이 분열되어 있다는 점에서 더욱 참담합니다.
그러나 저 윤창중은 이럴 때일수록 보수 우파 안에서 영웅의 탄생을 기대하고 싶습니다. 저는 자유한국당 김진태 의원의 가능성을 주목해 왔습니다. 현재의 대선 정국에서 보수의 재기와 보수의 분열이라는 두 가지 문제를 결정적으로 타개할 수 있는 인물이 등장해야 할 시점이 와야 한다. 박근혜 대통령 사태를 지켜봐온 저로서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인물은 자유한국당 김진태 의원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현재 대선 정국을 문재인과 안철수, 안철수와 문재인이 압도적으로 주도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결코 주저앉아서는 안 됩니다. 이번 대선을 보수의 재기라는 거시적 안목에서 바라봐야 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보수 우파의 자세와 인식이 되어야 합니다. 보수 우파가 마지막 순간까지 할 수 있는 일은 다 해야 합니다. 그런 최선의 노력을 하는 과정에서 김진태가 큰 역할을 해야 하겠다. 김진태가 보수의 재기를 위해 나서야 할 시점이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제가 김진태 의원이 보수의 재기를 지난번 태극기 집회와 똑같이 보수 우파 운동 차원으로 이끌어가는데 가장 적절한 인물이라고 보는 이유는 김진태 의원의 용기입니다. 그는 제가 30년이 훨씬 넘는 기간 동안 대한민국 현대 정치사를 관찰해 오면서 발견하게 되는 몇 안 되는 용기 있는 정치인이라는 찬사를 아끼고 싶지 않습니다.
김진태 의원은 마치 대한민국 국민 전체가 박근혜 대통령을 증오하는 것으로 묘사되었던 상황에서도 대한민국 안에서 유일하게 박근혜 대통령을 옹호하면서 법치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태극기 집회에 나온 정치인입니다. 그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표를 먹고 사는 정치인 입장에서 대세라는 것이 반 박근혜 분위기인데도 불구하고 좌고우면하지 않고 박근혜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 투신한 것은 놀라운 용기가 아니면 불가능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김진태가 박근혜 대통령으로부터 정치적 시혜를 입은 것도 아닙니다. 단지 친박계의 일원에 불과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근혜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 최일선에 서왔다는 사실은 결코 가볍게 봐서는 안 되는 점입니다. 정치인은 지조가 있어야 하고 무엇보다 위기 때에 용기를 발휘할 수 있는 담력을 갖춰야 합니다. 저는 이런 점에서 김진태 의원에게 이루 말할 수 없는 동지애를 느껴왔습니다. 저는 정치인에게 가장 중요한 덕목은 용기라고 생각합니다. 결정적 순간에 과감하게 대세에 역류할 수 있는 용기, 그런 용기 있는 정치인은 살아남을 수 있고, 그렇지 못하고 대세에 쉽게 영합하고 편승하는 정치인은 그렇게 처세해야 오래 갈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물론 그런 것이겠지만 결코 오래가지 못하고 이슬처럼 사라집니다. 대세에 영합하는 집단에 서지 않고 홀로 서서라도 대세에 맞서 용기 있게 자신의 말을 할 수 있는, 자신의 행동을 할 수 있는 정치인이어야만 큰 정치가가 될 수 있습니다. 바로 김진태 의원은 이런 큰 정치가의 싹수를 이번에 충분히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용기를 보여준 대표적인 정치인을 꼽으라 한다면 과거 민주투사 김영삼의 경우라고 저는 말할 수 있습니다. 보안사령관 출신 전두환이 철권을 휘두르면서 정권을 잡았지만 그 철권에 굴하지 않고 민주화의 기치를 올린, 민주화의 기치를 과감히 올린 유일한 정치인이 바로 김영삼 대통령이었습니다. 저는 당시 김영삼 총재가 전두환의 탄압과 방해에도 불구하고 온갖 박해에도 불구하고 끝내 민주화 추진협의회, 민추협이라는 민주화 세력의 결사체를 만들어서 대한민국의 민주화 세력을 대동단결시키고 규합함으로써 이 땅에 민주화의 불길을 다시 붙이는 그 과정을 현장 기자로서 생생히 지켜봐 왔습니다. 당시에 김영삼 총재가 주도했던 신한민주당, 신민당이 1985년 2.12 총선에서 선전할 것이라고는 당시 미국에 있던 김대중 대통령도 전혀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에 김영삼의 신민당 창당의 소극적인 태도로 일관했었죠. 그러나 신민당은 이른바 신당 돌풍을 일으켜서 제1야당 민한당을 결국 무너뜨리는 이변을 낳았습니다. 그것이 가능한 것은 김영삼 대통령이 용기 있는 정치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김진태 의원이 태극기 집회에 참석하는 것을 목격하면서 저는 여러 차례 김영삼의 그 끈질긴 민주화 투쟁 역정을 회상하곤 했습니다. 김진태 의원은 보기 힘들게 용기를 갖고 있는 정치인의 면모를 묵묵히 보여줌으로써 태극기 시민들에게 이루 말할 수 없는 위안을 주었다. 이것은 과장된 평가가 아닙니다.
김진태 의원은 그런 용기를 다시 살려서 보수의 재기를 위해 헌신하는 길을 걷게 된다면 대한민국 현대 정치사를 짊어질 수 있는 거목의 정치가로 성장할 수 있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김진태 의원은 이번 대선 과정을 거치면서 자신은 비록 후보가 되는 데는 실패했지만 보수 우파가 대선에서 한 표라도 더 얻을 수 있도록 눈물겨운 노력을 기울이는 모습을 보여야 한다. 저는 그렇게 김진태 의원에게 조언하고 싶습니다. 1971년 김영삼 대통령은 김대중 대통령에게 신민당 대통령 후보 자리를 아깝게 넘겨주었지만 김대중의 대선 승리를 위해서 전국을 홀로 돌아다니면서 연설을 했습니다. 결국 김대중보다 대통령에 먼저 되었습니다. 정치에서 역사에서 과연 누가 최종적인 승자가 될 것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저는 무엇보다 김진태 의원에게 보수 우파의 분열을 막고 하나로 만드는 데 기여하라고 강하게 권고합니다. 제가 보기에 지금 보수 우파 정치판에서 보수 우파의 분열을 막을 수 있는 적임자는 김진태 의원밖에 없습니다. 지금 보수 우파는 그야말로 4분 오열되어 있습니다. 안철수를 찍겠다, 홍준표를 찍겠다, 남재준을 찍겠다, 새누리당에서 나오는 후보를 찍겠다. 보수 우파 유권자들이 이렇게 갈기갈기 나눠진 대선은 처음 보게 됩니다. 이렇게 4분 오열된 보수 우파 정치 세력과 지지 세력을 하나로 묶는데 김진태 의원이 당장 나서야 합니다.
태극기를 들고 광장과 거리로 뛰쳐나갔지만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고 헌법재판소에 의해 파면을 당하고 급기야 구속되는 참혹한 상황에서 이루 말할 수 없는 정신적 상처를 입은 태극기 시민들이 이런 보수 우파의 극심한 분열을 바라보는 심정은 찢어지는 고통에 가깝습니다. 보수 우파 정치 세력과 유권자들을 하나로 묶는데 김진태는 비록 많은 욕을 먹더라도 결코 회피하지 말고 크게 기여하는 방안을 찾아서 실천에 옮겨야 합니다. 난마처럼 얽힌 상황을 결코 회피하지 말고 풀기 위해서 안간힘을 다하는 과정에서, 그런 과정에서 큰 정치 지도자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포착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춘천에서 국회의원에 몇 번 더 당선되다가 국회 부의장이나 국회의장이 되는 것으로 만족한다면 그렇게 정면에 나서지 않고 요리조리 처세만 잘해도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코 정치사에서 기록될 정도의 거물은 될 수 없습니다. 김진태는 큰 용기를 갖고 보수의 재기와 보수의 분열이라는 두 가지 큰 문제를 해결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함으로써 미래의 거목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지금 김진태 의원 눈앞에 와 있다는 것이 저의 견해입니다. 그런 기회는 일생일대에 잘 오지 않습니다. 이번에 그 기회를 잡게 되면 앞으로 대한민국 보수 우파 정계를 주도할 수 있는 큰 거목이 얼마든지 될 수 있습니다. 보수 우파의 정치는 이번 대선을 계기로 새롭게 쓸 수밖에 없습니다. 새로운 보수 우파 인물들이 보수 우파의 정치판에서 새롭게 태어나야 합니다.
그 기회가 바로 이번 대선입니다. 결코 낭망하지 말고 한 표라도 더 모아야 합니다. 보수의 재기를 위해 이번 대선에서 보수 우파의 분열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보수 우파 유권자가 하나가 되어 몰빵할 수 있는 지혜를 찾아야 합니다. 거기에 김진태 의원이 맨 앞에 서줄 것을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오늘은 김진태 의원과 보수의 재기라는 제목의 칼럼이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해외 애국 동포 여러분, 윤창중 칼럼세상 TV를 시청하실 때에 구독이라는 그 부분을 클릭해 주시길 바랍니다. 물론 구독은 무료입니다만 그 구독자가 늘어나는 모습은 저 윤창중에게 이루 말할 수 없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시대를 대변하는 보수의 아이콘 윤창중이 쓴 세 권의 책 피정 2017년 12월 운명. 도서 구매에 관한 문의는 010-8881-4649 010-8881-4649 도서출판 윤창중 칼럼세상으로 연락주세요.